개조개와 깻잎을 넣은 시원한 조개탕입니다.
오늘 요리는 옛날 포장마차에서 팔았던 조개탕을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조개는 어느 것을 쓰셔도 상관이 없는데 옛날에는 포장마차에서 이렇게 개조개로 많이 끓여줬어요. 그리고 마무리를 깻잎으로 해서 굉장히 칼칼하고 깻잎의 특유한 이게 좀 신선한 맛이 좀 있어요. 그걸 좀 끓여볼게요.
먼저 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좀 송송송 썰어줍니다. 1인용 뚝배기에 물 한 컵 반 정도 넣고 썰은 무를 넣고 익혀줄게요. 무가 익을 동안 깻잎과 고추도 송송송 썰어서 준비해 둡니다. 개조개도 내장을 뺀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재료 준비는 다 됐고요. 무의 육수가 다 우러나면 그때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무가 다 익었어요. 이제 손질한 개조개 넣어줄게요. 마늘도 반 큰술 정도 넣어줬어요. 살짝 익혀준 후 국간장 한 큰술 반 정도, 가감하셔도 됩니다. 입맛에 따라서. 그리고 깻잎 고추 넣어주시고 고춧가루 반 큰술 넣어주시고 호로록 한번 끓여줍니다. 네, 잘 끓여졌습니다. 시원하고 진하고 얼큰하고 깻잎 때문에 향긋한 조개탕이 완성됐습니다.